가톨릭 교리서 백아홉 번째 이천백팔십이 항 공동으로 거행하는 주일 성찬례에 참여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에 속해 있다는 것과 그분과 교회에 충실하다는 증거이다. 그렇게 하여 신자들은 신앙과 사랑 안에서 친교를 나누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들은 함께 하느님의 거룩함과 구원에 대한 자신들의 희망을 증언한다. 그들은 성령의 도움을 받으며 서로를 격려한다. 이천백팔십삼 항 성직자가 없거나 다른 중대한 이유 때문에 성찬례에 참여가 불가능하게 되면 신자들은 본당 사목구 성당이나 그 밖의 거룩한 장소에서 교구장의 규정에 따라 거행되는 말씀전례가 있으면 거기에 참여하거나 또는 개인적으로나 가족끼리 또는 기회 있는 대로 여러 가족들이 모여서 합당한 시간 동안 기도에 몰두하도록 매우 권장된다. 은총의 날, 휴식의 날. 이천백팔십사 항 하느님께서 하시던 일을 모두 마치시고 이렛날에 쉬셨듯이 인간의 삶도 노동과 휴식으로 이어지고 있다. 주님의 날이 제정됨으로써 모든 사람이 그들의 가정, 문화, 사회, 종교 생활을 영위하기에 충분한 휴식과 여가를 즐길 수 있게 되었다. 이천백팔십오 항 신자들은 주일과 그 밖의 다른 의무 축일에 하느님께 드려야 할 예배, 주님의 날에 맛보는 고유한 기쁨, 자선의 실천, 정신과 육체의 적당한 휴식 등을 방해하는 일이나 활동을 삼가야 한다. 가정에서 필요하거나 사회에 큰 유익을 주는 일은 주일의 휴식 규정의 적용을 면제하는 정당한 사유가 된다. 신자들은 정당한 면제 사유들을 핑계삼아 신앙과 가정생활과 건강을 해치는 습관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한다. 진리를 사랑하면 거룩한 여가를 찾고 사랑이 필요하면 올바른 일을 받아들인다.
이천백팔십육 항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같은 필요와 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난과 고생 때문에 쉴 수 없는 형제들을 기억해야 한다. 주일은 전통적으로 그리스도인다운 신앙심으로서 자선활동과 병자, 불구자, 노인들에게 겸손하게 봉사하는 데 바쳐져 왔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네 가족과 친지들에게 평일에는 내기 힘든, 힘들었던 시간을 내주고 그들을 보살핌으로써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야 한다. 주일은 내적이고 그리스도인다운 생활이 다져지도록 촉진시켜주는 반성과 침묵, 교양과 묵상을 위한 때이다. 이천백팔십칠 항 주일과 축일들을 거룩히 지내기 위해서는 공동의 노력이 필요하다. 각 그리스도인은 주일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일을 쓸데없이 강하게 남에게 강요하지 말아야 한다. 관습, 운동, 외식 등과 사회적 필요성, 공무 등으로 어떤 이들에게 주일의 노동이 요구될 경우 각자가 충분한 여가 시간을 갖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신자들은 절제와 사랑으로서 집단적 여가 활동으로 생겨나는 폭음, 폭식과 폭력을 피하도록 유의해야 한다. 경제사정이 어렵더라도 공권력은 시민에게 휴식과 예배를 위한 시간을 보장하도록 유의해야 한다. 고용주들도 고용인들에 대해 공권력과 유사한 의무를 지고 있다. 이천백팔십팔 항 그리스도인은 종교 자유와 모든 사람의 공동선을 존중하면서 주일과 교회의 축일들이 법정 공휴일로 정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기도하고 존경하며 기뻐하는 모범을 모든 사람에게 공적으로 드러내 보여주어야 하며 인간 사회의 영적 생활에 값진 기여를 하는 그들의 전통을 수호해야 한다. 나라의 법이나 다른 이유들로 주일에 일을 할 수밖에 없다고 해도 우리를 천사들의 축제 집회와 하늘에 등록된 맏아들들의 모임이 이루어지는 곳에 참여시켜주는 이날을 우리네 해방의 날로 지내야 한다.
간추림. 이천백팔십구 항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여라. 이렛날은 안식일, 주님을 위한 거룩한 안식의 날이다. 이천백구십 항 첫째 창조의 완성을 표현하던 안식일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시작된 새로운 창조를 상기시켜주는 주일로 대치되었다. 이천백구십일 항 교회는 여덟째 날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데 이 날은 마땅히 주님, 주님의 날 또는 주일이라고 불린다. 이천백구십이 항 주일은 보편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의무 주일로 지켜야 한다. 신자들은 주일과 그 밖의 의무 주일에 미사에 참여할 의무가 있다. 이천백구십삼 항 신자들은 주일과 그 밖의 의무 축일에 하느님께 바쳐야 할 예배, 주님의 날의 고유한 기쁨이나 마음과 몸의 합당한 휴식을 방해하는 일과 영업을 삼가야 한다. 이천백구십사 항 주일의 제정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가정, 문화, 사회, 종교 생활을 영위하기에 충분한 휴식과 여가를 누리는 데에 이바지한다. 이천백구십오 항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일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일을 쓸데없이 남에게 강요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제이 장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천백구십육 항 모든 계명 가운데 어느 것이 첫째 가는 계명인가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같이 대답하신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상기시킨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완성한 것입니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탐내서는 안 된다는 계명과 그 밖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것들은 모두 이 한마디 곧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말로 요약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제사 절 넷째 계명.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는 주 너희 하느님이 너에게 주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예수님은 부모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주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하느님의 계명의 중요성을 상기시키셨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가르친다. 자녀 여러분, 주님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옳은 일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이는 약속이 딸린 첫 계명입니다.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이천백구십칠 항 십 계명의 둘째 돌파는 넷째 계명으로 시작된다. 이 계명은 사랑의 순서를 가르쳐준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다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하느님에 대한 지식을 전해준 우리 부모를 공경하기를 바라셨다. 우리에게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선익을 위해 권위를 부여하신 모든 사람들을 공경하고 존중할 의무가 있다. 이천백구십팔 항 이 계명은 지켜야 할 의무들을 적극적인 형태로 표현하고 있다. 이 계명은 생명과 혼인과 세상의 재화와 사람의 말 등을 특별히 존중하는 것과 연관되는 그 다음의 계명들을 예고한다. 이 계명은 교회의 사회교리의 한 기초를 이룬다. 이천백구십구 항 넷째 계명은 자녀들에게 부모와의 관계를 명백하게 말하고 있는데 이는 이 관계가 가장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이 계명은 또한 친족들에 대한 혈연관계와도 관계된다, 관련된다. 이 계명은 조부모와 집안 어른들에게 존경과 애정과 감사를 드릴 것을 요구한다. 마지막으로 이 계명은 스승에 대한 제자들의 의무, 고용주에 대한 고용인들의 의무, 윗사람들에 대한 아랫사람들의 의무, 자기네 나라와 그 행정가나 위정자들에 대한 국민의 의무에까지 미친다. 이 계명은 부모의 후견인, 스승, 지도자, 행정관, 위정자들과 같은 다른 이들이나 인간 공동체의 권위를 행사하는 모든 사람의 의무를 내포하고 암시한다. 이천이백 항 넷째 계명을 준수하는 이에게는 보상이 주어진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는 주 너의 하느님이 너에게 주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이 계명을 존중함으로써 영적인 열매 외에 평화와 번영이라는 현세적인 열매도 보장받게 된다. 이와는 반대로 이 계명을 지키지 않을 때에는 공동체와 개인들에게 큰 손해를 끼치게 된다.